오늘은 한국에서 추천하는 벚꽃 명소 열 곳에 대해 알아볼게요. 경화역. 첫 번째는 팔백 미터 길이의 벚꽃 터널로 유명한 진해 경화역입니다. 다음은 여의도 공원입니다. 여의도 공원은 천팔백 그루가 넘는 벚나무가 있는 서울 벚꽃의 명소입니다. 진해군항제. 팔 위는 국내 최대 벚꽃 축제인 진해군항제다. 축제는 진해에서 열리며 벚꽃의 아름다움을 기념하는 퍼레이드, 콘서트 및 기타 행사가 특징입니다. 남산공원. 남산공원은 대한민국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인기 있는 공원입니다. 석촌호수. 서울의 잠실에 위치한 석촌호수는 산책과 벚꽃을 즐기기에 좋은 곳입니다. 화개벚꽃길. 화개벚꽃길은 대한민국 하동군에 위치한 아름답고 경치 좋은 길입니다. 경포대 해수욕장. 제주 벚꽃축제. 삼 위는 제주도에서 열리는 제주 벚꽃축제로 제주도의 아름다운 벚꽃을 기념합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이 위는 아름다운 산세와 아름다운 벚꽃으로 유명한 속초의 설악산 국립공원입니다. 일 위.